안녕하세요. 최근 몇 달간 주식시장과 기술업계를 짓누르던 단어, 바로 에이아이 거품론이었죠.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는데 이게 수익은 언제 나냐, 이제 끝물 아니냐는 공포가 시장을 지배했는데요. 그런데 지난밤 이 거품을 단숨에 잠재우고 전세계 투자자들의 눈을 번쩍 뜨게 만든 사건이 터졌죠. 바로 구글의 반격, 제미나이 삼 점 영이 출격한 건데요. 구글의 제미나이가 발표된 이후 그동안 침체를 거듭하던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시장은 정말 반응이 폭발적이었죠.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 주가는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고, 지지부진하던 엔비디아나 테슬라 등 기술주 섹터들이 전체적으로 구글 효과로 인해 반등을 시작했죠. 하지만 반대로 에이아이에 올인했던 일본의 소프트뱅크 주가는 십일 퍼센트나 폭락하며 비명을 지르기도 했는데요. 아니 도대체 구글이 무엇을 내놓았길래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울고 있는 걸까요? 오늘 뉴스너머에서는 구글이 쏘아올린 이 신호탄이 무엇이고 여러분의 계좌와 한국 반도체 시장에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적나라한 평가는 실리콘밸리의 거물에게서 터져나왔는데요. 미국의 거대 소프트웨어 기업 세일즈포스의 마크 베니오프 씨이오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남긴 글부터 시작했죠. 그는 지난 삼 년간 매일 챗지피티를 써왔다고 밝혔는데요. 일명 챗지피티의 헤비 유저였죠. 그런데 제미나이 삼 점 영을 딱 두 시간 써보고 나서는 그는 이렇게 선언했어요. 나는 다시는 챗지피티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라며 말이죠. 말 그대로 제미나이 삼 점 영에 대한 호평이 일색했는데요. 추론이나 속도 모든 면에서 세상이 바뀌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죠. 경쟁사의 수장은 어떠할까요? 오픈 에이아이의 수장 샘 올트먼의 반응이 특히 압권이었는데요. 겉으로는 축하한다고 했지만 내부 직원들에게 보낸 메모가 유출되었죠. 그는 일시적인 경제적 역풍이 불 것이다 라며 당분간 분위기가 좋지 않을 것 같다라며 사실상 제미나이 삼 점 영으로 인한 챗지피티의 위기를 시인한 셈이 되었는데요. 이게 단순히 빈말이 아닌 게 데이터를 통해서도 증명되고 있어요. 에이아이의 박사급 추론 능력을 평가하는 인류 최후의 시험이라 불리는 벤치마크 테스트가 있는데요. 여기서 제미나이 삼 점 영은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점수를 받았죠. 경쟁자인 지피티 오 점 일이나 앤스로픽의 클로드와 비교하면 그야말로 체급이 다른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준 건데요. 여기서 특히 충격적인 건 바로 제미나이 삼 점 영의 수학 능력 때문이었어요. 난이도가 매우 높은 Math Arena 테스트에서 지피티 오 점 일이 고작 일 퍼센트대의 정답률을 보일 때 제미나이는 무려 이십삼 점 사 퍼센트의 정답률을 보인 거죠. 이 정도면 단순히 성능이 조금 더 좋다를 넘어 아예 차원이 다른 이 세대 에이아이 버전업이 출시된 것이며 이로 인해 세대 교체가 이뤄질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이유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따로 있는데요. 단순히 아, 구글 에이아이가 뭐 조금 더 똑똑해졌구나 라고 생각이 끝나서는 안 되죠. 이번 제미나이 삼 점 영이 진짜 무서운 건 돈, 즉 비용 구조의 혁신 때문인데요. 에이아이 시장이 미래의 중요한 사업 영역이라는 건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이미 알고 있었죠. 하지만 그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 써야 하는 돈이 너무나도 엄청났던 거예요. 바로 엔비디아의 독점 구조로 인해 지피유 가격이 너무나도 비싼 상황이었는데요. 비유하자면 지금까지는 에이아이 기업들이 마치 아, 배달 사업이라는 곳이 정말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했는데, 문제는 이 배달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비싼 자동차인 엔비디아 지피유를 울며 겨자 먹기로 사야 했던 거죠. 뭐 성능은 너무도 좋지만 이게 기름값도 많이 들고 유지비가 너무나도 비싸기 때문에 이 지피유 칩을 사는 것은 기업들에게 실제 이걸로 배달을 뛰어서 정말 돈이 벌릴지 너무나도 불투명한 상황이었죠. 배달비보다 차 할부금이 더 나가는 이른바 수익성 악화의 원인이 되는 건 아닐까라는 우려가 매우 컸죠. 이게 바로 에이아이 거품론이 계속 등장하는 이유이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구글은 이런 선언을 한 거예요. 우리는 엔비디아의 지피유 자동차를 쓰지 않고 저렴한 오토바이로 배달업계를 평정하겠다라고 말이죠. 그렇게 구글은 직접 만든 최강 연비의 티피유 선언으로 말이죠. 구글의 이런 선언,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기시감이 들지 않으세요? 아마 애플을 떠올린 분들이 많이 계실 건데요. 애플이 외부 공급사들과 결별하고 자체 칩을 내놓았던 결정적인 순간, 이른바 애플 모먼트와 지금 판박이의 상황이죠. 과거를 한번 복귀해보죠. 애플은 아이폰을 통해 전세계 최고의 혁신 기업으로 올라섰죠. 그런 애플도 처음부터 모든 걸 다 만든 건 아니었는데요. 초기 아이폰에는 삼성전자가 만든 칩이 들어왔고 맥북에도 오랫동안 인텔의 씨피유 칩을 사용했죠. 하지만 애플은 곧 비용과 성능의 한계에 부딪혔는데요. 남들이 만든 칩은 애플의 소프트웨어에 딱 맞지도 않았고 무엇보다 이게 비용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갔던 거예요. 애플은 원하는 가격과 성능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타사와의 결별을 선언했죠. 우리는 공급사 눈치를 보지 않고 직접 설계하겠다고 발표한 건데요. 여러 우려가 있었지만 그렇게 아이폰의 A 시리즈와 맥북의 M 시리즈 칩이 탄생했죠. 자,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모두가 알다시피 성능은 폭발하고 배터리는 오래가는 그야말로 엄청난 괴물 제품들이 탄생했죠. 안 그래도 자체 아이오에스와 앱스토어를 통해 스마트폰 시장에서 막대한 해자로 압도적인 영업이익을 벌어들이던 애플이 하드웨어 역량까지 강하며 말 그대로 갑종의 슈퍼갑이 탄생한 건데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혼자 다 하는 수직 계열화로 인해 애플의 이익은 그야말로 엄청나게 극대화되었고, 이는 지난 십 년 동안 애플이 전세계 기업 시가총액 일 위 기업으로 군림하는 계기가 되었죠.
지금 구글이 제미나이 삼 점 영과 자체 칩 티피유로 인해 하려는 게 바로 이런 애플의 애플 모먼트 전략인데요. 지금까지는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싼 엔비디아 지피유를 사서 썼지만 이제는 애플처럼 내게 딱 맞는 칩을 직접 만들어 쓰겠다고 선언한 거예요. 이는 곧 엔비디아에게 지급하던 막대한 마지, 즉 에이아이 통행세를 더 이상 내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 되었죠. 남의 기술에 의존하던 단순 구매자에서 스스로 판을 짜는 생태계의 지배자로 전환되는 이 순간, 이것이 바로 구글이 보여준 강력한 경제적 해자인데요. 그렇다면 구글의 이런 변화와 혁신이 한국 반도체에는 어떤 의미가 될까요? 첫 번째는 이를 통한 기회부터 한번 살펴보죠. 지금까지는 정말 그야말로 에이아이는 엔비디아의 제국의 시대였죠. 모든 에이아이 기업이 엔비디아 칩을 사려고 줄을 섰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는 구글, 메타, 테슬라, 아마존이 각자 자기 칩을 만드는 춘추 전국 시대가 열리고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시장의 성격이 다시 바뀌는 순간이 도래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학습시키는 이 학습 과정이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빠른 연산을 도와주는 엔비디아의 비싼 지피유나 에이치비엠의 조합이 필수인 시대였죠. 하지만 이제는 공부를 마친 에이아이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추론을 하는 시대로 넘어가고 있죠. 문제는 이 추론을 하는 과정이 왔음에도 그동안의 빠른 학습을 위해 풀 악셀을 밟는 지피유나 에이치비엠의 조합을 쓰다 보니 이게 머리는 정말 빠르게 돌아갔는데 전기도 그만큼 엄청나게 소비를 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내내 에이아이를 돌리면 그에 따른 지출 비용이 너무나도 크다 보니 에이아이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막대한 투자와 관리 유지비가 들어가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빅테크 기업들이 주목하는 게 바로 가성비와 전력 효율 문제였는데요. 여기서 그동안 에이치비엠에 가려져 있던 LPDDR, 일명 저전력 메모리가 주인공으로 떠올랐죠. 이 엘피디디알램은 전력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데요. 그러면서도 똑똑한 추론이 가능한 제미나이 삼 점 영이 나타나자 그동안 에이아이 거품에 대한 각종 우려들이 사라지며 이제 에이아이로도 돈을 벌 수 있는 실제 구조화 단계가 만들어졌다고 시장은 판단한 거죠. 우리는 여기서 이 기회를 찾을 수 있는데요. 바로 이 LPDDR, 일명 저전력 반도체 최고 수혜 기업이 어디일까요? 전 세계에서 이 LPDDR 반도체를 가장 잘 만들고 가장 많이 찍어내는 곳, 바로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인데요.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이 그동안 거의 독점 공급하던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인해 최근에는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의 공급 타진은 물론 반도체 슈퍼사이클과 함께 이번 LPDDR 반도체까지 다양한 제품군을 만능으로 할 수 있는 삼성전자의 백화점식 포트폴리오가 빛을 발할 수 있는 완벽한 타이밍이 온 거죠. 하지만 모든 게 장밋빛일 수만은 없는데요. 냉정하게 위기 요인도 한번 짚어봐야 하죠.
여러분, 구글이나 아마존이 왜 수조 원을 들여서 굳이 자체 칩을 만들까요? 단순하게 자기들의 기술 자랑을 하기 위해서일까요? 아니겠죠. 바로 돈을 아끼기 위해서인데요. 엔비디아가 부르는 지피유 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 우리가 직접 싸게 만들겠다라는 거죠. 이 말은 즉, 이들은 반도체 부품을 살 때도 엔비디아보다 훨씬 더 깐깐한 고객이 될 수 있다는 뜻인데요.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칩을 사가는 고객 수는 늘어나겠지만 예전처럼 높은 가격을 받기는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죠. 즉, 이번 계기로 마진율이 하락하는 박리다매 시장으로 바뀔 위험이 있다는 건데요. 게다가 또 하나의 뼈아픈 건 바로 파운드리, 일명 위탁 생산 분야죠. 이번 구글 제미나이의 핵심인 티피유는 누가 만들었을까요? 설계는 브로드컴이 도와주고 생산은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있죠. 엔비디아도 티에스엠씨, 구글도 티에스엠씨를 통해 생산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메모리 반도체에 있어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통해 강력한 해자를 갖고 있지만 시스템 반도체의 핵심인 파운드리에서는 여전히 너무나도 소외되어 있죠. 그나마 삼성전자가 이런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 계속 점유율을 높여나가려고 하고 있지만 티에스엠씨와의 기술 격차가 너무나도 큰 상황이고요. 그래도 최근에는 테슬라를 비롯한 다양한 우호 고객들을 확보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삼성전자의 시스템 반도체 존재감이 너무나도 낮다 보니 이 분야를 더욱더 키워가야 할 것 같아요. 제미나이 삼 점 영의 등장은 단순히 구글이 일 등을 탈환했다는 뉴스에만 주목할 수는 없겠죠. 무조건 엔비디아만 외치던 시대가 가고 새로운 큰손들에게는 가성비 좋은 메모리를 파는 기업, 즉 새로운 에이아이 가성비 시대가 왔다는 신호탄이 되었죠. 세상이 바뀌는 속도는 두려울 정도로 매우 빠르지만 그 흐름을 읽는 자에게는 분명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뉴스너머는 이 복잡한 기술 전쟁 속에서 여러분이 길을 잃지 않도록 가장 정확한 나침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뉴스너머였습니다. 감사합니다.